안녕하세요, 중무장 친구들, 백쌤입니다. 자, 오늘 중국어 첫걸음 제삼 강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를 배울 텐데, 자, 일 강과 이 강에서 발음 연습 확실히 하고 오셨죠? 자, 오늘은 네 문장을 배울 텐데 딱 오 분만 집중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니하오, 니하오. 자, 삼성과 삼성이 있으면 앞에 거 삼성은 이성으로 올라간다고 했죠. 니하오, 니하오. 그렇죠. 안녕하세요 라는 표현인데 문제는 그 다음 문장이죠. 니하오마, 니하오마. 이 문장에서 마지막에 마라는 단어가 붙었습니다. 경성이죠. 자, 이 마는 어떤 문장이든 마지막에 마만 붙으면 무조건 의문문이 된다는 겁니다. 어떤 문장의 변화가 온다거나 글자의 변화가 오는 게 아니라 단순히 마라는 글자만 붙이면 그 자체로 의문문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니하오마 라고 하면은 안녕하십니까 인데 니하오와 다른 점은 니하오는 처음 만나든 두 번 만나든 열 번을 만나든 그냥 단순한 안녕하세요라는 인사지만 니하오마 라는 거는 안부를 묻는 거기 때문에 처음 만난 사람에게는 절대 사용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이 점 꼭 주의하셔서 처음 만났는데 니하오마 라고 쓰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, 我很好. 이 문장을 보면은 삼성이 세 개가 나오죠. 삼성과 삼성이 나올 경우에 앞에 거 삼성은 이성으로 바뀐다고 했는데, 근데 세 개가 나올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? 의미 단위로 끊어서 표현하는 경우도 있죠. 자, 여기서 我는 나라는 뜻이고 很, 두 번째 나오는 很은 형용사 앞에 붙어서 매우라는 뜻을 가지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냥 단순히 습관적으로만 붙어 있고 매우라는 뜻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하지만 말을 할 때 我很好,很好라고 강조를 한다면 뜻이 살아날 수도 있는 거죠. 또는 非常이라는 다른 정도 부사를 써서 매우라는 뜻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. 자, 여기서는 그냥 단순히 형용사 앞에 습관적으로 붙은 친구라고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기본적인 뜻은 매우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 마지막 好, 잘 지낸다 라는 말이죠. 좋다. 我很好.我 깔고 很好. 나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 다음 你呢?
당신은요? 너는? 과 같은 거죠. 너는, 你呢 발음도 비슷하죠. 중국어는 배우면 배울수록 한국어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 문장이죠. 我也很好. 여기서 두 번째 나오는 也 라는 단어는 나도 할 때 도에 해당합니다. 很好. 자, 삼성이 네 개가 나옵니다. 아까 말했다시피 의미 단위로 끊어서 이성, 삼성, 이성, 삼성으로 바꿔줄 수가 있는 거죠. 我也很好와 같이 말이죠. 자, 다시 我也很好. 리듬을 타면서 발음하시면 좀 더 쉽게 익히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삼 강은 네 문장 오늘 다 배웠고 영상 앞으로 감으셔서 꼭 한 번 더 보시고 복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사 강에서는 인칭 대명사와 복수 그리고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하셔서 바로바로 영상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질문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사 강에서 뵐게요. 再见!